네. 왜 봐요?
야, 홍삼이야?
아니요?
홍삼 아니야?
음. 멀미약인데요?
자, 오늘, 오늘 컨디션 어때요?
어, 저- 아주 좋아요.
예, 오늘 어디 가죠?
어, 백두대간 수목원.
백두대간 수목원? 어, 할 말이 없으므로.
너가 걸렸는데 왜 나한테 그래?
왜 싸워? 싸우지 마. 여기까지 와서, 어.
뭘 봐요?
야, 여기가 어디야, 근데? 여기 어디야? 어?
체험학습.
체험학습? 봉화, 봉화. 백두대간 수목원. 알겠지? 어. 언니, 언니 어때요?
낙엽 이야기. 진짜로? 아니, 네, 아니, 밀, 밀착 쭈쭈가 안 돼요.
지, 뭐, 뭐가 진짜로? 미소씨, 벌써 힘들어 보이는데요?
네. 네?
벌써 힘들어 보여요.
어.
빨개 출연! 저팔계 안경 아니야, 그거?
안녕하세요. 여기.
야, 저팔계 돼지코는 어디 갔어?
네? 어, 몰라요.
저 저팔계, 어, 어, 마스크만 내리면 되겠다.
몰라요. 어, 괜찮아요.
어.
네, 마스크 올릴게요.
자, 숨 쉬시고.
네.
어. 괜찮아 보이는데? 괜찮아 보이는데 말을 안 해요. 어떤 향기가 나?
모르겠어요.
모르겠어.
알겠어요. 저 알겠어요.
뭐야, 뭐야?
귤 냄새.
귤? 귤 냄새가 나?
자, 우리 향기가 잘 나는 안
어, 무슨 향, 무슨 향이야? 무슨 향이야?
약간 레몬 향.
레몬 향?
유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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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자.
유자, 유자?
네, 유자.
유자? 언니, 언니 뭔 향?
냄새가 안 나요. 코 막혔어요.
뭔 냄새나?
어, 살짝 어, 레몬이랑 귤을 사이 향.
음. 호랑이 만나기 가기 전 소감 기분 어때요?
그저 그래요.
그죠, 그래? 아무 감흥이 없어? 야, 너무하네, 너무해. 호랑이 봤어요? 호랑이 뭐 하고 있어요, 지금?
호랑이 자고 있어요.
아, 그좀 움직임이 좋은데, 맞지? 좀 아쉽다.
네.
맞지? 좀 기다려보자. 기다려보면 또 나올 수도 있어요. 호랑이 본 소감이 어때요?
호랑이가 안 움직여서 좀 아쉽긴 한데 자는 모습이 너무 귀엽게 생겼어요.
그래. 그래. 어, 뭐, 먹어봐요. 어떤 맛이야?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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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모르겠어요.
루엔이 어떤 맛이에요?
맛있다.
니나.
음, 음. 달달하진 않는데, 음, 잘 모르겠어요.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.
네.
그거 누구 줄 거야?
이거 저 거예요.
아, 저 거예요? 아, 나 엄마 아빠 주는 줄 알았는데 엄마 아빠 거 아니야, 그거?
네, 이거 엄마랑 같이 나눠 먹, 내 아빠랑 같이 잘라서 엄마 아빠 나눠서 어, 저 한 개, 저 혼자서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이거 혼자서 먹을 거예요.
아, 그래? 선생님 건 없어?
그러니까 몰라요.
어, 선생님 거. 몰라요? 하나 더 떠야 되겠구만, 가서. 같이 가자.
못 다, 못 따줄 거예요.
못 따, 하나 더 따줄게. 선생님 것도 하나 드려야지.
아휴, 저거 못 따요.
아니야? 알, 아, 알겠어.
이거 누가가 다 떠준 거예요?
아, 그래, 알겠. 다음에 한 개 더 따달라 그래.
아니요, 못 가잖아요.
아, 알겠어, 알겠어.